자, 그러면 전기차와 전기차 충전기에 들어가는 부품은 뭐가 있을까요? 오늘 얘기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길고 많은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런 얘기를 통해서 진짜 전기차라는 생태가 만들어질 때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산업이 어딘가를 함께 찾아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게 전기차는 말 그대로 그 굉장히 고성능 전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여기에 들어가는 반도체도 굉장히 잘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전력용 반도체가 있기는 한데 기존에 사용하던 것보다 훨씬 더 고성능의 고내구를 요구하기 때문에 여기에 소재를 바꾼 에스아이씨 라는 반도체가 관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에스아이씨 전력 반도체는 뭐냐면은 지금은 규소를 기반으로 하는 실리콘 웨이퍼를 기초 소재로 하고 있는 반도체예요. 근데 이거를 탄화규소, 실리콘 카바이드 소재를 사용한 에스아이씨 전력 반도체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사용하게 되면은 고압, 전류, 주파수, 직류, 교류 이런 것들의 전력을 바꿔주는 그런 기능들을 전력 반도체가 하는데 훨씬 더 고성능의 고내구성을 갖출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진짜 뭐 수백 도의 고온에서도 작동을 하고 전력 소모도 굉장히 작다고 해요. 그리고 전기차에도 굉장히 필요한 부품이고, 우리가 이제 파이브지 통신, 굉장히 좀 높은 주파수의 파이브지 통신을 비롯해서 식스지 통신 이런 데도 굉장히 고주파의 어떤 필요한 그런 부분에도 이 에스아이씨 전력 반도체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반도체 분야는 아무래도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 중에서도 웨이퍼, 반도체에 기반이 되는 그 웨이퍼는 에스케이 실트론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에스케이 실트론이 듀폰의, 그러니까 듀폰은 뭐 세계적인 화학회사죠. 듀폰의 에스아이씨 웨이퍼 사업을 오천사백억 원을 주고 인수를 했습니다. 그러면 자신들이 원래 반도체를 만들던 회사인데 여기에 기반이 되는 것들을, 전력 반도체를 만들 때 여기에 기반이 되는 그 웨이퍼, 웨이퍼의 소재를 이전에 실리콘을 쓰다가 이제 앞으로 에스아이씨를 쓸 수 있는 그런 기반을 확보하기 위해서 듀폰의 그 에스아이씨 웨이퍼 사업부를 인수를 한 거예요. 그리고 또 국내에서는 이것만 한 게 아니라 국내에서는 에스아이씨 전력 반도체에 필요한 접합 기술, 이게 붙이는 그런 접합 기술을 가지고 있는 테라온의 십 퍼센트 지분 투자를 했고요. 에스케이는 또 이렇게 국내에서 십 년 이상 에스아이씨 전력 반도체 개발 경험을 갖고 있는 스물세 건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그리고 유일하게 국내 생산 체계를 가지고 있는 예스파워 테크닉스의 지분도 삼분의 일을 인수를 했습니다. 그러면 전기차를 중심으로 해서 관련해서 있는 반도체, 그리고 전기차와 반도체의 접점에 있는 에스아이씨 전력 반도체 사업도 에스케이가 앞으로 미래 신산업으로 투자하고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럼 이런 부분들을 꼭 에스케이그룹 안에서 이 에스케이가 선택한 기업들은 이런 기업들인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전기차가 잘 될 것 같고 우리가 배터리 사업을 하고 있어. 그럼 앞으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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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업을 잘 될 것 같아 라는 곳에 투자를 할 때 이런 기업, 이런 기업, 이런 기업을 에스케이가 투자를 한 거고, 다른 투자자들은 이런 어떤 서플라이 체인을 보면서 에스케이가 투자했던 기업의 경쟁사에 주식 투자를 해본다거나 아니면 다른 산업들에 좀 더 관심을 가져본다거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에스케이가 보여주고 있는 배터리 생태계가 꽤 유의미할 것 같습니다. 배터리를 만드는 과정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배터리를 사용하는 과정, 그리고 배터리가 나중에 폐기되는 과정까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사실 배터리라는 물건을 굉장히 고가의 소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니켈, 코발트, 망간 같은 금속을 사용하고 있는 건데, 사실 지금은 우리가 석유라는 굉장히 풍부하게 매장되어 있는 자원을 사용하기 때문에 석유 고갈에 대한 우려는 별로 안 하잖아요. 근데 엔씨엠, 니켈, 코발트, 망간 같은 경우는 야, 우리가 연간 일억 대가 넘게 만드는 그 자동차에다가 그렇게 배터리를 많이 만들었을 때 과연 니켈, 코발트, 망간을 우리가 정말 다 확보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되는 게 하나 있고, 그리고 또 우리가 지금 전기차를 사용하게 되면 배터리가 엄청나게 많이 나올 텐데 이 배터리를 자동차에만 사용하고 더 이상 안 하, 아, 버려야 되는 건가? 라는 고민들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배터리 소재를 확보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재활용이 있습니다. 이게 하면 좋은 정도가 아니라 이게 앞으로는 이 소재의 고갈이 될 위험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사용했던 그 배터리를 다시 소재로 활용하는 기술들이 굉장히 필요해요. 우리가 자연에서 뭔가를 재료를 얻어서 그걸 가공해서 상품을 만들고 소비를 하고 버리는 이런 것을 선형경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앞으로 친환경 시대로 점점 진입할수록 이제는 만들고 가공하고 사용하고 버리고 다시 사용하고 이렇게 사이클을 연결하는 순환경제의 시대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럼 배터리 같은 경우도 배터리를 만들어서 사용하고 폐기를 하고 이 폐기된 배터리를 가지고 다시 재료를 만들어서 다시 생산해서 사용하는 요 사이클이 함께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까지는 이 배터리 재활용이 잘 안 됐던 이유가 일단 배터리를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배터리를 모아서 다시 재료로 만드는 대규모 자본 투자를 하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배터리를 그렇게까지 많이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소재를 그렇게까지 많이 채굴할 필요도 없었고, 그러면 이 배터리를 재활용하는 것보다 광산에서 새로 캐는 것이 훨씬 더 저렴했기 때문에 이 배터리 재활용 산업의 어떤 지금까지는 그렇게 유망한 산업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전기차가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면은 거기에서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은 배터리가 쏟아져 나올 거잖아요. 그러면 이 배터리를 가지고 다시 재료로 만들어서 배터리 소재로 사용하는 이런 기술, 어떤 산업은 앞으로 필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입니다. 근데 배터리 재활용 사업이라 그래서 우리가 뭐 쓰레기 처리하는 그런 정도의 기술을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배터리를 만들 때 그러니까 니켈, 코발트, 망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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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가지고 진흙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굳히는 건데, 굳힌 것들을 다시 니켈, 코발트, 망간으로 분류를 해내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좀 예를 들어 보면은 우리가 시멘트하고 모래하고 자갈을 이렇게 섞어서 콘크리트를 만들었다고 해볼게요. 그럼 그 콘크리트로 건물을 짓고 다 쓴 다음에 버려진 콘크리트를 다시 가져다가 시멘트, 모래, 자갈로 분류를 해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긴 하지만 이게 아무래도 그 지금 배터리의 사용량이 어마어마하게 커질 거고, 그리고 그 배터리에 사용되는 소재도 많이 필요하게 될 거고, 그럼 배터리는 많이 쏟아져 나올 거고, 그러면 이 배터리에서 다시 재료를 추출해내는 그런 사업은 앞으로 필수적일 뿐더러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의 스토리데이 파이낸셜 스토리를 보게 되면은 한 이천사십 년쯤 되면은 인류가 지구에서 광물을 캐는 것보다 이미 만들어진 배터리에서 광물을 캐내는 것이 훨씬 더 많아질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배터리 회사들, 아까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배터리 회사들, 소재 회사들은 지금은 광산에서 이걸 받아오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지만 앞으로는 광산보다 오히려 더 많은 규모로 배터리를 재활용하는 쪽에서 받아오는 규모가 훨씬 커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배터리 재활용 사업은 폐기물 사업이라기보다는 오히려 광산 산업에 가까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배터리 폐기물을 다시 분류하는 이, 자, 이 곳을 우리는 도시광산이라는 이름으로도 부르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조사 기관 가이드하우스의 인사이트에 따르면은 배터리 재활용 시장은 올해 한 일 점 이 기가와트시에서 이천삼십육 기가, 이천삼십 년이 되면 백삼십육 기가와트시로 한 백삼십 배 정도 늘어날 걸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만들어지는 배터리만 하더라도 현재 한 백사 톤 규모에서 이십구 년에는 만 팔천칠백여 톤으로 백 배 이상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용 후 배터리, 자동차에서 나왔던 그 배터리는 그 배터리가 그 어떤 쓰레기가 아니라 어딘가에 또 다른 곳에 활용되는 일종의 재료로서 값어치가 굉장히 높아진다는 겁니다. 일단 전기차에서 배터리를 처음에 뜯어내면은 전기차에 사용하는 배터리는 굉장히 고성능의 고출력의 고내구성을 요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한 번에 굉장히 빨리 가기도 해야 되고 차와 차가 부딪혀도 불이 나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고성능에 요구를 해요. 그리고 한 십 년 정도 지나고 수명이 약간은 좀 줄어들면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성능이 떨어지면 전기차에서는 이걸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근데 이게 전기차라는 어떤 가혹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없을 뿐이지 이게 다른 곳에서 사용하는 데는 크게 부족함이 없거든요. 그러면 그 배터리를 다른 곳에 사용하는 것을 우리는 재사용 사업이라고 합니다. 이때 에너지 저장 장치, 그 이에스에스라고 하는 것들이 지금은 우리가 전기를 아무 데서나 그냥 마-, 마음껏 편하게 쓸 수 있지만 이제 에너지를, 전기를 저장하는 장치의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질 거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태양광 같은 경우에 태양은 낮에 떴다가 밤에 지면은 태양광을 기반으로 해서 전기를 사용하게 되면 우리는 저녁에는 전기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때 가정에 만약에 이에스에스가 있다면 거기서 태양으로 만들어진 전기를 저장을 해, 저 배터리 저장을 해놨다가 밤에 사용한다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사용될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용이 되고 있는 부분에는 그 태양광 가로등, 태양광 가로등 혹시 지나가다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가로등에 태양광 패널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요. 그러면 태양광으로 전기를 만드는데 낮에는 전기가 필요 없잖아요. 그 전기를 배터리에 저장을 했다가 밤이 되면 이 배터리를 통해서 다시 전등을 켜서 그렇게 사용하는 것을 태양광 가로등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통 캠핑장에 가면은 그 디젤 발전기 많이 돌리거든요. 근데 디젤 발전기 돌려갖고 거기서 뭐 텔레비전도 보고 뭐 온, 온풍기도 돌리고 거기서 커피도 끓여 먹고 막 그러시는데 디젤 발전기 써보신 분은 알겠지만 거기서 배기가스가 나와요. 그래서 혹시 뭐 춥다고 그 배기가스 돌아가는 그 디젤 발전기를 차 안에 잘못 두셨다가 아니면 캠핑장 안에 잘못 두셨다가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사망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디젤 발전기는 석유를 가져가서 거기서 전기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집에서 전기를 충전해서 그 배터리를 그냥 가져가서, 그러니까 이게 자동차 배터리 엄청나게 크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소분해서 좀 조그맣게 해서 이만큼을 해가지고 내가 휴대용 이에스에스를 하겠다. 여기를 전기를 충전을 해서 캠핑장에 가져가서 거기서 뭐 전기 인덕션도 쓰고 온풍기도 쓰고 이럴 때 쓸 수 있는 게 바로 휴대용 이에스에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번 다 사용하고 나서 이게 재사용까지 다 끝난 그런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제 물리적으로 좀 부수고 이제 이걸 다 부셔야 되겠죠. 소재가 돼 있으니까. 그걸 또 화학적으로 분리를 해서 니켈, 코발트, 망간으로 이제 추출을 하게 되는데요. 아직까지 배터리 재활용을 양산한 경우는 없습니다. 전 세계에 배터리를 양산한 사례는 없어요. 근데 에스케이이노 같은 경우에 정유 공장을 운영하고 있었기 때문에 관련해서 뭔가 그러니까 정유 과정도 어떤 원유를 통해서 거기서 뭐 휘발유 빼고 제트유 빼고 등유 빼고 뭐 빼내는 그런 증, 정유 과정을 거치잖아요. 이런 데서 축적한 기술을 통해서 배터리에서 수산화 리튬, 그러니까 배터리에 쓸 수 있는 수산화 리튬을 추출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해서 오십사 건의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그 배터리 양극재에 활용할 수 있는 수산화 리튬을 회수한 독자 기술을 좀 개발을 했고요. 고순도 수산화 리튬 형태로 추출한 기술은 전 세계에 아직 없습니다. SK이노베이션이 독자적으로 가지고 있는 기술이고요. 이 부분을 통해서 배터리를 가져다가, 그러니까 SK이노베이션이 배터리를 만든다 그러면 이것들이 전기차를 통해서 다 지나고 나서 다시 배터리 형태로 돌아왔을 때, 폐배터리 형태로 돌아왔을 때 이거를 수산화 리튬 형식으로 다시 분할을 해내고, 그리고 그 수산화 리튬을 다시 양극재 공장에 공급을 해서 거기서 재료를 만들어서 다시 배터리를 만드는 이런 과정들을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가 처음 만들어져서 사용되고 돌아오는 이런 과정들이 있잖아요. 이런 과정들은 지금은 뭐라고 부르냐면은 battery as a service, 바스 사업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 바스 사업이 소비자들하고 접점에 마주 떨어진 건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 그 전기차 회사들 중에 배터리를 탈착식으로 하겠다는 회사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중국의 니오 같은 경우가 그런데 전기차 가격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배터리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처음에 이거 물건을 살 때 너무나 비싸기 때문에 배터리를 빼고 전기차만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 어, 그럼 배터리는 내가 할 때 리스 형식으로 빌리는 겁니다. 그리고 매달 구독료를 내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 것들이 이제 바스 사업의 시작, 그리고 배터리 리스 사업이라고 부르는데, 사실 배터리 리스 사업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리스라는 거는 내가 빌려주고 그 사용료를 받고 이 사용 기간이 끝나게 되면, 그러니까 이 배터리에 대한 소유권은 소비자가 아니라 내가 가지고, 기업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다 사용한 배터리를 내가 다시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그 배터리를 갖고 오게 되죠. 소유권을 가지고 오게 되죠. 이 배터리의 소유권이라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이 배터리를 만들어서 쓰고 버리는 거라면 이 소유권을 그냥 넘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배터리는 다시 배터리를 만들 수 있는 재료로 쓰이기 때문에 이 배터리의 모든 서플라이 체인에 대해서 내가 이걸 주도권을 가지려면 이 배터리에 대한 소유권을 내가 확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배터리가 움직이는 그 사이클을 내가 통제할 필요가 있고, 그래서 바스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이거를 뭐 리스를 한다거나 재사용을 한다거나 재활용을 한다거나 이런 사업들을 하기 위한 계획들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소비자들한테 바스 사업이라 그래서 그 리스를 한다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 초기에 전기차 좀 싸게 싸게 해주는구나 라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이 배터리를 가지고 최종적으로 다시 재사용, 재활용, 그걸 분류를 해서 다시 만드는 이 과정을, 과정에 대한 주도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배터리 회사를 비롯한 전기차 회사들도 바스 사업이라는 거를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실 저도 준비하면서 제가 SK이노베이션의 배터리 파이낸셜 스토리를 이야기하고 있는지 아니면 배터리 사업 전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헷갈릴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이것처럼 이런 것들이 SK이노베이션이 배터리 회사로서 자신들이 앞으로 성장해 나갈 그 생태계에서 어떤 부분들이 투자 포인트가 되고 어느 부분을 자신들이 진출을 하고 아니면 어떤 부분들을 계열사를 진출을 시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체계적인 계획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파이낸셜 스토리를 이렇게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아, 이게 배터리 산업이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이렇게 전망을 하구나 라는 부분들을 좀 많이 미리 좀 살펴볼 수 있는 기회가 좀 됐었던 것 같은데요. 사실 아쉬운 것도 있습니다. 이게 에스케이의 파이낸셜 스토리, financial과 관련된 얘기다 보니까 이 얘기를 좀 사실 안 할 수가 없는데 에스케이이노의 자회사 분할입니다. 이게 자회사 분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배터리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이 배터리 사업을 자회사로 분할을 하면서 에스케이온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이게 자회사 분할이라는 게 백 퍼센트 연결 자회사이기 때문에 회계적으로 기업 가치의 변함은 전혀 없는데 이상하게 그 배터리를 자회사를, 그러니까 자회사를 두게 되면은 자회사의 지분 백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모회사가 가지고 있는 기업 가치가 할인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주가가 배터리 산업의 성장을 오롯이 받지 못하는 그런 효과가 좀 나타나는 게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좀 아쉬움이 좀 있는데 사실 에스케이 측에서는 배터리 분야가 지금 성장을 하려면은 엄청나게 많은 돈이 필요하다. 그럼 우리가 이제 공장도 짓고 어디 투자도 하고 막 해야 되는데 그럼 되게 굉장히 많은 투-, 투자가 필요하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이게 SK이노베이션 자체로 증자를 하는 것보다 에스케이온으로서 증자를 하게 되면 훨씬 더 많은 투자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복합기업 할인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같이 하고 있는 기업의 가치와 이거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기업의 가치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저것 다 하고 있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배터리 사업부에 대한 평가와 에스케이온이란 단독 회사의 평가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케이온으로서 증자를 하게 되면은 훨씬 더 높은 multiple로 증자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앞으로의 배터리 산업이 이만큼 성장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투자를 할 수 있는 투자금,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분할을 하게 됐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주식 분할이나 모자회사 동시 상장, 그러니까 앞으로 만약에 에스케이온이 동시 상장을 하게 되면은 주주간 소외 이해상충의 여지가 좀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기서 에스케이이노 주주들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에스케이이노는 그때 주주총회를 통해서 물적 분할 안건을 상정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주주총회를 통해서 이 안건이 통과가 됐어요. 이게 물적 분할 안건 같은 경우는 주총에 참석한 주식의 삼분의 이 이상이 참석을 해야 가결이 됩니다. 지금 최대 주주의 지분이 삼십삼 퍼센트고 팔 퍼센트 지분을 보유한 국민연금이 반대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지금 최대 주주 지분이 삼십삼 퍼센트인데 뭐 여기서 되게 주요 주주인 국민연금 팔 퍼센트를 가진 국민연금이 반대한 상황에서 육십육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이 찬성을 얻어야만 가결이 될 수 있는 안건이었는데, 이때 에스케이이노 주주들은 당시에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을 하면서 분할 안건이 가결이 됐습니다. 무려 주총 결과에서는 칠십오 퍼센트가 분할 안건에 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주주들은 결국 대다수의 주주들, 칠십오 퍼센트의 주주들이 장기적으로 물적 분할을 통한 자금 조달이 필요하다고 판단을 한 것으로 저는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상충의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고 지적을 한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이 회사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들의 칠십오 퍼센트가 동의를 한 안건이라면 그것 그대로 인정받을 필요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이제 에스케이의 발표대로 사업 분할을 통해서 이 부분들이 좀 아쉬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배터리 사업을 분할해 배터리 전문회사로서 조인트 벤처와 전략적 재무 투자자 유치 등 다양한 투자 재원 확보 방안을 검토해 궁극적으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주주 가치를 높여갈 것이라는 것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공식적인 입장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게 분할을 한 부분들이 조금 아쉬움은 있을 수 있겠지만 정말 에스케이온을 통해서 더 많은 자금을 조달할 수 있게 되고 좀 배터리 회사 독자적으로 좀 더 많은 조인트 벤처를 할 수 있게 되고 여기를 통해서 생겨나는 에스케이온을 통해서 배터리 산업이 이만큼 성장을 하게 되면 그 주식을 대부분 가지고 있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주주 가치도 함께 제고가 되기를 좀 기대를 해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꽤 긴 시간 동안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파이낸셜 스토리를 통해서 배터리 산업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이 파이낸셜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가 배터리 산업에 대해서 이야기가 굉장히 좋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배터리 산업에서 뭐가 필요한지를 일반 개인들이 하나하나 공부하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실제로 배터리 사업을 굉장히 크게 하고 있는 회사가 자신들이 보고 있는 배터리 산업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참고가 될 수 있었던 것 같고, 이들이 투자한 회사라는 거는 이 회사들, 그러니까 배터리 사업을 오래 했던 회사들이 걸러낸 그런 회사들이기 때문에 좀 더 우리가 투자를 할 때도 좀 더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서 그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파이낸셜 스토리를 통해서 배터리 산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앞으로 배터리 산업은 우리나라 산업의 굉장히 중요한 산업으로 앞으로 굉장히 빠르게 성장할 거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수출 품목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이 성장하고 국가가 성장할 때 우리 개인들의 어떤 자산도 같이 불어날 수 있도록 이런 투자 아이디어를 좀 함께 고민해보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발칙한경제가 함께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파이낸셜 스토리 이야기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발칙한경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